역사의 현장인 순천 왜성 정상에서 시민들이 주도하는 뜻깊은 광복절 문화제가 개최되었습니다. 시민문화단체 에듀뮤직 주최, 한국매일경제신문, 전남청년교육위원회 후원으로 지난해에 이어 개최된 제이 회 순천왜성문화제는 이순신의 혼, 광복의 꽃으로 피어나다라는 주제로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진행되었습니다.
어, 광복을 이뤄주신 우리 선조들께서 지금 이 나라를 어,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계신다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이 행사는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민주화운동, 친일잔재 청산운동 잘 해가지고 우리 순천이 가장 멋지고 살기 좋고 진정으로 국민들이 주인되는 그런 지역사회가 되도록 제가 가장 앞장서고 있습니다. 오늘 좋은 행사 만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순신 장군과 순국 선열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 기획된 이번 행사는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다채로운 문화공연과 함께 참석자가 함께하는 초대형 태극기를 배경으로 한 만세 삼창 퍼포먼스가 진행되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김문수 국회의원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사실을 되새기고 친일과 부패의 역사를 청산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다짐했고, 에듀뮤직 서여신 대표는 이곳에 남긴 오늘 기억의 기록들이 선조들의 희생을 잊지 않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